초등학생의 기초공법 초기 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마음을 나누는 글쓰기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음을 나누는 글 쓰는 방법은 첫째, 마음을 나누는 글을 쓰는 상황을 파악해야 됩니다. 그 다음 둘째, 형식에 맞추어 글을 쓰면 끝입니다. 자, 이 부분을 자세하게 나눠서 살펴볼게요. 먼저 마음 나누는 글을 쓰는 상황을 파악하기입니다. 자, 상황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나누려는 마음, 나누려는 마음이 어떤지, 그 다음에 그 나누려는 마음을 읽을 사람이 누군지, 그 다음에 글을 전하는 방법, 어떤 방법으로 전할지, 그 다음에 글을 쓰는 목적이 무엇인지, 이것들을 정해야 되는데요. 네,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상황 파악하기입니다. 상황 파악하기. 내가 어려운 수학 문제를 못 풀고 힘들어하는데 친구가 푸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준 상황입니다. 예시를 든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럼 그 상황 속에서 나누려는 마음은 당연히 네, 날 도와줬으니까 고마운 마음이겠죠. 그 다음에 읽을 사람. 읽을 사람은 당연히 내가 수학 문제 풀도록 도와준 친구겠죠. 그 친구한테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글을 쓸 거고, 글을 전하는 방법. 자, 문자 메시지로 글을 써서 보낼 수도 있겠고, 그 다음에 편지로 글을 써서 보낼 수도 있겠고, 그 다음에 이메일을 써서 보낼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기거나 댓글을 남겨서 고마운 마음을 글로 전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제 글을 쓰는 목적이 있어야 되겠죠. 글을 쓰는 목적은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도와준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고 글을 씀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글을 쓰기 전에 어, 상황을 한번 구체적으로 파악하면 아무래도 글쓰기가 더 쉬워집니다. 자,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아까 앞에 했던 거 상황 파악하기. 내가 어려운 수학 문제를 못 풀고 힘들어하는데 친구가 푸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준 상황이었죠. 그 다음에 나누려는 마음, 그러니까 어, 고마운 마음이고, 그 다음에 읽을 사람은 당연히 나를 도와준 친구고, 그 다음에 글을 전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뭐 편지 쓰기로 정한다고 해봅시다. 자, 그 다음 글을 쓰는 목적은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도와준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고 글을 썼다. 이게 목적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딱 정리를 하고 나면은 글쓰기가 한결, 한결 더 수월해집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형식에 맞춰 글을 써볼 텐데요. 자, 글 쓰는 방법은 첫 번째, 마음을 나누려는 사람을 밝힙니다. 맨 앞부분에. 그 다음에는 첫인사, 그 다음에는 일어난 사건, 그 다음에 일어난 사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나 행동을 쓰고요. 그 다음에 나누려는 마음을 표현하고, 그 다음에 끝인사하고 글 쓴 사람을 밝히면 됩니다. 어, 이렇게만 말하면 잘 모르겠죠? 그래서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먼저 마음을 나누려는 사람을 밝혀줍니다. 누구누구에게, 뭐 친구 이름 있으면은 누구누구에게, 또는 뭐 어른이면은 누구누구, 누구누구님께, 누구누구 씨께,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.
자, 그 다음은 첫인사입니다. 누구누구야 안녕? 나는 누구누구야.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. 또 어른에게 썼다면 어, 누구누구 안녕하세요. 저는 누구누구입니다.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일어난 사건입니다. 저번 수학 시간에 내가 어려운 문제를 못 풀고 힘들어하는데 너가 자세히 설명해준 덕분에 잘 이해할 수 있었어. 네, 그 고마운 마음, 마음 전달하려는 사람과 관련된 사건, 일어난 사건을 있는 그대로, 뭐 자세하게 써도 좋고요. 있는 그대로 쓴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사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나 행동을 쓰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날 도와줬었는데 그때 정신이 없어서 고맙다는 말을 못하고 문제 풀기에 급급했었지. 어, 고맙다는 말을 미처 못했네. 이런 식으로 자기의 생각이나 행동을 네, 사건과 관련해서 말하면 됩니다. 쓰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제일 중요한 거죠. 내가 이 글을 왜 썼어요? 네, 나누려는 마음을 표현하려고 썼었죠. 여기서 나누려는 마음은 고맙다는 마음이었죠. 누구누구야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. 내 은혜 잊지 않을게 라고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면 됩니다. 그 다음 마지막에는 끝인사를 하면 되겠죠. 앞으로 내가 도울 일 있으면 꼭 도와줄게. 안녕. 이렇게 끝인사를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글 쓴 사람 누가 썼는지 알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친구 누구누구가 라고 글 쓴 사람을 밝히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 글이 이해가 되겠죠. 형식에 맞춰서 아, 이런 식으로 글을 쓰면 된다. 네, 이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쓰면 되겠습니다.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